예, 작업면 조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영어까지 한문까지 아시면 뭐 이러 말할 필요 없이 훌륭하신 거죠. 예. 저는 영어를 잘 발음기호를 모르기 때문에 건너뛰진 않고 lux of working surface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문은 잘 모르겠습니다. 공부해야죠. 모르면 안 되는 거야. 예, 저도 해야 됩니다. 반성하고 있습니다. 뒤늦게 하려니까 예, 힘듭니다. 재 및 인체의 에너지 소비 필요 관계에 있으며 또 이것은 작업 종류에 따라서도 필요하는 조도가 다르기 때문에 법령에서는 최소한 다음과 같이 정하고 있다. 보건규칙 제16조입니다. 전기하는데 왜 산업안전 뭐 이런 대사전에서 이런 걸 보냐, 보건규칙을 보냐. 조도가 어두우면 예, 피로가 많이 금방금방 이렇게 쌓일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전기를 하다 보니까 램프를 교체를 해달라고 하거나 등을 막 해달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에너지 원가 절감도 있어요. 뭐 격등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격등을 많이 하거든요. 뭐 격등 하다가 좀 뭐 상황 봐서 뭐 세 개 중에 하나씩 켜는 방법도 있고, 통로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등기구가 설치가 다 돼 있다 보니까 하나만 나가도 연락이 와요. 민원으로. 제가 봤을 때 에너지 낭비 같거든요. 그 전기기사가 시키는 것만 하는 것도 웃기잖아요. 에너지 원가 절감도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격등이라고 당당히 적었습니다. 예. 그 말이 위에서 말이 없더라고요. 민원 넣은 사람이 있고 그 일지를 검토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격등이라고 써놨는데, 그렇게 작업을 해주고 격등이라고 써놨는데 말이 없어요. 그럼 좀 뭐 수용했다라는 거죠. 말이 나오면 네가 뭔데 격등을 하느냐 하면은 뭐 에너지 원가 절감 하려고 했다, 뭐 앞으로 뭐 하지 말라, 뭐 이런 말도 있었고, 하려면 사전에 얘기를 달라 이런 말 하겠죠. 그래서 저는 에너지를 줄이는 차원에서 충분히 조도가 사람이 사용하는 데 있어서 지장이 없다고 판단해서 한 거거든요. 그 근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거. 그죠? 일반 통행 같은 경우는 75럭스 이상입니다. 조도계에 있으면 좋죠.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으니까. 근데 75럭스면은 그냥 사람이 통행하는데 어둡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니까 등기구들이 따다닥 설치되어 있는데 그걸 격등을 하던 뭐 두 칸마다 불이 들어오게 하던 75럭스는 충분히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격등에 대해서 에너지 원가 절감도 하고 전기세뿐만 아니라 제품의 가치도 2배 이상 존속이 되는 거잖아요. 똑같이 2만 시간, 요즘 LED는 2만 시간이 수명시간이에요. 똑같이 다 켰을 때 같은 경우는 2만 시간이면 제품을 다시 교체해야 되잖아요. 50%는 더, 50% 더 해야 되잖아요. 격등했을 대비 그냥 다 켜놨을 경우. 그러니까 원가 절감이 큰 거죠. 전기세도 절감하고 등기도 절감하고 인건비도 절감하고. 그게 뭐 층별로 다 있으니까 연면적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거를 이제 수치화 시켜야 돼요. 수치화. 그 수치화 시키는 게 중요해요. 등기구가 예를 들어서 하나에 10만 원이에요. 근데 격등이 만약에 층별로 10개가 있는데 7층까지 있다고 치자고요. 그냥 10층, 좋다, 10층. 그럼 100만원, 1000만원이잖아요. 총 비용이 1000만원인데 2만 시간이요. 2만 시간 해봐야 이게 뭐 오류도 있고 불량도 있고 반파돼가지고 깜빡깜빡하는 에러 나는 것도 있어요. 껐다 켰다 하다 보면 2만 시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2만 시간 따져봐야 2년 조금 넘어요. 그 10만원짜리가 한 층당 10개씩 10층이면 100개예요. 100개. 그죠? 그러면 1000만원이잖아요. 1000만원. 그러면 2년 조금 안 돼서 500만원 절감이죠. 등기구 가격만. 객관적인 거잖아요. 등기구 수명이 있으니까, 가격도 있으니까. 그죠? 2년 안 돼서 500만원이 절약되고, 전기세도 절약되고, LED니까 얼마 절약은 안 될 거예요. 등기구 가격만 500만원이고 인건비 있잖아요. 인건비가 오히려 더 비쌀 수도 있어요. 예? 인건비가 뭐 하루에 다 치고 하루에 뭐 두세 명 들어와서 한 번에 칠 수도 있지만, 배선 정리도 격등으로 이제 뭐 만들려면 뭐 자체적으로 하겠죠. 선만 빼놓으면 되니까. 그죠? 선만 빼놓으면 되니까. 인건비는 그래도 그것도 포함해서 하면 50% 세일이잖아요. 그러니까 50%는 원가 절감 된다.
원가 절감이에요. 이게 능력입니다. 이게 반응이고, 예? 에너지 절감. 그래서 이 기준을 알아야 돼요. 이 럭스 필요하면 조도계를 사야죠. 결제로 올려서. 예? 초정밀 작업, 정밀 작업, 그 작업 있잖아요. 보통 작업 이렇게 있잖아요. 기타 작업. 설치된 대로 다 해달라고 해서 다 껴주는 것도 그것도 어떻게 보면 생각이 없는 거다. 예? 에너지 절감을 해야 되는 우리는 전기요금 피크치를 낮춰야 되고 전기 사용량도 줄여야 되는 전기기사예요. 그죠? 피크 낮춰야 되고요. 뭐 와트시라고 할게요. 여기 메가와트 될 수도 있고 킬로와트시도 될 수 있는데 낮춰야 된다고요. 사용량 낮춰야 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준도 알게 되면 격등으로 제한할 수도 있어요. 품위를 올리면 되죠. 보고를 하면 되죠. 개선해 가지고 상기 제목 관련해서 보고 드립니다. 검토 요청 드립니다. 제목 개선, 뭐 에너지 원가, 뭐 격등으로 인한 에너지 원가 절감, 현재 조도는 조금 높다. 조도계로 했을 때, 뭐 조도계 없으면 눈으로 봤을 때 격등으로도 충분히 통행할 수 있는 75럭스, 5럭스 이상의 조도가 나온다. 그리고 이 LED 개당 한 개당 얼마고 10만원이고 수명이 2만 시간인데 약 2년 조금 쓴다. 2년 동안 격등을 했을 경우 자재값만 해도 50%가 할인이 되고, 그죠? 자재 가격이 만약에 뭐 공 하나 더 붙이면 1억이면 5천만원 save죠? 선생님들 1년치 연봉 될 수 있어요. 2년 안에. 그죠? 뭐 보통 선임 걸려면 최소 못해도, 예? LED 평면 등기구들이 못해도 뭐, 예, 한 1000개 정도 달려 있겠죠. 예? 그러면 선생님 그 2년 동안에 선생님 연봉을 원가 절감한 겁니다. 인건비도 들어가겠죠. 인건비도 몇백 들어가겠죠. 다 따져는 거예요. 다 따져서 들어가는 거죠. 2인 1조 작업해야 되잖아요. 2인 1조 작업해야 되고, 우리가 하는 걸로 하지 말고 그 외부 인력소 공사업체에서 하는 걸로 해야 됩니다. 왜? 우리는 더 부가가치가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왜? 앉아서 머리 딱딱 굴리면 원가 절감 몇 천만 원 하잖아요. 그냥 앉아서. 왜?
이걸 보고 하는 거죠. 등기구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1000개, LED가 뭐 1000개면 50% 격등, 개당 10만원. 50%면 500개잖아요. 500개 곱하기 10만원, 5천만원이요. 인건비 별도. 인건비 포함하면은 선생님 2년치 연봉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뭐 깊게 갔는데 원가 절감의 기준이 되려면 근거를 알아야 된다. 그리고 이거 가지고 안 되니까 뭐 요리하는 주방이라든가 뭐 연구실이라든가 뭐 제조 생산이라든가 이런 데는 그 조도기 갖고 사전에 데이터를 취합해 가지고, 너무 밝아도 사람 눈도 좀 안 좋고 눈이 좀 그렇잖아요. 너무 밝으면 또 금방 피로해지잖아요. 그것도 에너지 원가 절감도 해야 되고. 그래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도 이 격등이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무조건 켜놓는다고 해, 다 켜달라고 해서 켜는 게 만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조도의 기준에 대해서 간호인데 찾아보시면 또 있으니까, 네. 한번 같이 마지막으로 볼까요? 이건 어려운 거고, 작업면, 이거 작업면 뭐 더 깊게 보실 분은 또 찾아보세요. 이 간호 도구고, 나오죠? 여기 뭐 이렇게 적정 조도를 유지해야 된다, 그죠? 너무 밝아도 그렇고, 예, 너무 어두워도 그러니까 적당하게 해야 된다. 우리가 태양을 봐봐요. 태양을 보면은 밝으니까 눈이 멍해지잖아요. 나중에 다른 데 보면. 그런 것도 고려하시라고요. 원가 절감도 하셔야죠. 이런 게 반응이고 능력이고 책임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